인사이드 사이드 들어가. 그러면 봐봐. 잡으면 이 밑이 손이 놓을 때는 봐봐. 아, 움직이다가 올 때는 어, 이 손이 딱 올라올 때 봐봐. 어때? 걸렸지? 어. 근데 머리가 봐봐. 지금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봐봐. 이 손이 이렇게 돼. 봐봐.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손이 이렇게 가서 어, 해봐. 여기 있을 때는 이 어깨가 얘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한 번 더 머리를 쳐줘도 되고. 자, 그리고 너희가 하던 거는 봐봐. 자, 걸었어. 빼면 어때? 풀어놔. 붙여서. 축 끌어서 걸었어. 빼면 어때? 만약에 뺐어. 그러면 어때? 그리고 봐봐. 그렇지, 이렇게 했어. 지금 봐봐. 이렇게 잡았는데 공간이 이쪽으로 끌면 봐봐. 머리 짚고 있지. 그러니까 이쪽 공간이 지금 없어졌지. 그럼 봐봐. 손이, 내 손이 이렇게 지금 이쪽 공간으로 이렇게 끌어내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끌어내릴 때 알았지? 네. 이쪽 반대쪽 잡아. 잡았어? 봐봐. 내가 끌어내리고 싶어. 그럼 봐봐. 지금 공간 이쪽은 봐봐. 다리가 차고 서로 차있지. 이쪽을 지금 활용을 해야 돼. 들어가, 들어가도 마찬가지고. 끌어놔도 마찬가지고. 손이 올라오게끔 만들어서 어때? 어, 내가 봐봐. 밑으로 끌고 지금 손 여기, 여기가 짚혀졌지. 그러니까 머리를 쓸어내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동작까지. 아, 해봐. 요 공간을 쓸어내릴 때 왔을 때 봐봐. 지금 공간이 봐봐. 나는 지금 이쪽이 털리겠지. 네. 끌어내리면. 근데 이 다리가 봐봐. 끌어봐. 따라가면 안 털려. 근데 내가 짚었어. 털어봐. 봐봐. 이쪽이 털리는 거야. 나도 끌 때는 어디로 터냐. 해봐. 어디다 털었어? 요거 봐봐, 봐봐. 이 다리. 이 다리는 지금 있지. 요 다리가 여기가 비었어. 근데 끌어내릴 땐 봐봐. 얘가 지금 짚고 있지. 끌어내리면 얘가 지금 그래서 못 드는 거야. 아, 아. 그럼 봐봐. 요거만 없으면 떨어지게 돼 있어. 자, 손이 떨어졌어. 중심이. 자, 아, 어디가 남아있어? 얘가 남아있지. 네. 어. 이런 식으로 몸으로 틀어내는 거야. 어, 들어갈 때 봐봐. 아까침에 잘 돌렸어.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잘 봐봐. 들어가면 무조건 처음에는 채워놓고, 채워놓고 그 다음에 회전. 채워놓고 그 다음에 회전. 무조건 먼저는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채워줘야 돼. 그리고 이렇게 어, 여기서 그리고 좀 여기서 뻗들어 반응에서 뻗들어서 그때 회전. 잡으면 그 원리를 조금 잘 기억해.